안녕하세요. 전 메간이에요.
안녕, 난 제시야. 메간 선생님, 제가 아빠랑 같이 만든 미니카 좀 보세요.
와, 제시. 정말 멋진데?
고마워요. 그리고 엄청나게 빠르다고요.
우와, 이 미니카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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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렸어요. 한 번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만들다가 꾸벅꾸벅 졸기까지 했다니까요.
와우! 오늘의 성경 이야기에서 솔로몬은 성전을 지었는데 성전을 완성하기까지 여러 해가 걸렸다고 해.
우와! 아, 기억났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그럼 하나님이 솔로몬을 선택하신 거네요.
맞아. 하나님은 솔로몬을 선택해서 성전을 짓게 하셔서 다윗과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 선생님이 더 얘기해 줄게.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을 아주 지혜로운 왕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어느 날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는 일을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신 날부터 성막에서 그들을 만나셨어요. 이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셨어요. 성전을 짓는 것은 대단한 일이었어요. 솔로몬을 도와 성전을 지을 사람들이 아주 많이 필요했어요. 일꾼들은 백향목 나무를 베었고 큰 돌들을 깎았어요. 일꾼들은 성전의 기초를 놓고 바깥쪽 벽을 쌓기 위해 열심히 일했죠. 성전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약속하셨어요.
네가 나를 따르고 내 말을 잘 들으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했던 약속을 지킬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 것이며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일꾼들은 열심히 성전을 만들었어요. 성전을 완성하는 데는 7년이나 걸렸는데 정말 아름다웠답니다. 성전에는 많은 방이 있었고 성전의 안쪽 나무로 만든 벽에는 꽃 모양을 새겨넣었어요. 또한 솔로몬은 성전 안쪽 전체 순금을 발랐어요. 솔로몬은 대장장이를 시켜 놋으로 기구들을 만들게 했어요. 물을 담는 그릇 같은 것들이었죠. 드디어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새로 지은 성전으로 모셔올 차례였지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와 성막을 옮기는 동안 솔로몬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과 함께 양과 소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어요.
양과 소가 얼마나 많았던지 셀 수 없을 정도였어요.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오자 구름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 찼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구름 속에 있었죠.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오늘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했어요.
주님 같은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 다음 솔로몬은 백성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라고 부탁했어요. 집으로 돌아간 백성들은 좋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성전 안에 특별한 장소인 성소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것도 특별한 절차를 거쳤는데 제사장들도 죄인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없애주셨어요. 이제 누구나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